안녕하세요. 찹쌀여우예요. 어, 한동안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되게 이상했는데 오늘 조금 내 목소리 돌아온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 오늘도 역시 뉴스 읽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음, 보니까 약간 마음이 또 안타까워지는 그런 뉴스가 하나 있어요. 이걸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목이 성관계 미끼로 협박해 수억 원 뜯어낸 공갈단 무더기 검거. 참 서로에게 이렇게 뭔가 협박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고 해서 먹고 살아야 한다는 현실이 참 안타깝네요. 왜 평범하게 돈을 벌지 못하고, 어, 열심히 일을 해, 하고 노동의 대가로 이렇게 살지를 못할까요, 사람들이. 좀 마음은 안 좋지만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보니까 지인들을 상대로 여성들과 성관계를 갖게 한 뒤 가족을 사칭해 협박하며 수억 원을 뜯어낸 이십 대 공갈단 일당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다. 충북경찰청은 공갈단 총책 이십 대 A씨 등 네 명을 공갈과 마약류 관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 송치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나머지 일당 스물두 명은 같은 혐의로 불구속 송치했다. 진짜 많네요. 가족은 건들지 말았어야지. 아유, 이런 거 보면은 쉬운 만남이라든가 누구 아는 사람 속으로 만나는 것도 참 무서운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나한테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참 서로서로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되어간다는 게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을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들은 지난해 일월부터 일 년 칠 개월 동안 선배나 친구들 스물여덟 명을 상대로 여성과 성관계를 유도한 뒤 가족을 사칭해 합의금 등의 명목으로 모두 삼억 원 뜯어낸 혐의를 받고 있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어, 뭐, 뭐 만나서 뭐 원나잇 같은 거 할 수는 있잖아요. 분명히 뭔가 협의된 그런 관계에서 했을 것도 같은데 뭔가 이렇게 캥기는 게 많아서 이렇게 막 협박을 당하고 돈을 주고 그랬을까? 음, 불륜 같은 거였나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제 밑에 내용을 보니까 A씨 등을 미리 섭외한 여성들과 즉석 만남을 가장한 술자리를 마련하고 범행 대상인 지인의 성향이나 경제력 등을 고려하며 역할을 나누는 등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들은 미성년자들을 시켜 성관계를 갖게 하거나 피해자들에게 몰래 마약류인 졸피뎀 등을 먹이기도 했다. 책을 잡힐 만한 그런, 그런, 그렇게 그냥 뭐 함정을 팠네요, 아예. 아무나 무턱대고 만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밑에 내용은요. A씨 등은 지인이자 대부분 이십 대 사회 초년생인 피해자들에게 가정이나 회사의 성범죄 사실을 알리겠다고 협박하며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금품을 뜯어낸 것으로 조사됐다. 특히 이들은 총책이 검거되기 전까지 새로운 범행 대상과 구체적인 방법 등을 상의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들 가운데 세 명은 합성 대마 등 마약류를 매매, 흡연, 흡연한 혐의도 받고 있다. 경찰 관계자는 선량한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조직적, 지능적 범죄에 대해 첩보 수집 활동을 강화하고 주범들은 구속 수사하는 등 엄정히 대응할 방침이라고 말했다. 네, 제발 좀 엄중히 좀 처벌 좀 해주세요. 이거 뭐 어디 무서워서 살겠습니까? 뭐 한쪽에서는 칼에 찔러, 한쪽에서는 이렇게 사기쳐, 협박해. 지금 우리 세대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요즘에 저출산이잖아요. 지금 이제 태어나는 아이들, 이 아이들한테는 이런 세상을 물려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에 다시 다른 또 뉴스 있으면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찹쌀여우였어요. 그리고 왜 댓글 안 남기세요? <laughs> 아! 메일 보내셨다고요? 메일 확인하고 다음번에는 내용 있으면 그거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